자, 1493번이야. 점 A가 5,0을 지나는 직선과 원 얘의 두 교점을 P하고 Q라고 하자. 섬모 PQ의 길이가 자연수 1대 PQ의 길이 최대값을 M, 최소값을 M이라고 하자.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물어봐. 됐어? 자, 일단 점 5,0이 있고 원이 있으니까 원을 일단 뭐 제곱 형태로 표준형을 한번 바꿔보자고. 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에 4x 마이너스 6y 마이너스 17은 제로야. 맞지? 공식 있긴 하지. 맞지? 우리는 부호 바꿔서 반띵 2, 부호 바꿔서 반띵 3, 2,3이 중심이고, 맞지? 그 다음에 반지름 어떻게 구한다고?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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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리면 얼마? 얘는 2는 4 더하기 3, 3은 9고 17 이항하면 플러스 17이잖아. 그럼 13에다가 17 더하면 30이네. 루트 30이 반지름이라고. 그러면 x-2의 제곱 더하기 y-3의 제곱은 30, 즉 30이 되겠지. 맞지? 자, 이 상황에서 혹시나 안 되면 그냥 완전제곱식 이렇게 고치면 돼. 완전제곱식으로. 자, 30에서 중심이 2,3이고 반지름이 루트 30이래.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중심이 어디? 여기 2,3이고 반지름이 루트 30인데 이제 5,0을 찍어야 돼. 너네가 5,0을 찍어야 되잖아. 5,0. 자, 5,0. 한 이쯤에 5,0. 무턱대고 여기 5,0 찍지 마. 이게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모른다고. 맞지? 여기 5,0 있을 수도 있잖아. 우리 막연하게 바깥에 찍는데 안에 있는지 바깥에 있는지 생각을 해야 돼. 그거는 무슨 생각해야 되냐면 우리가 뭐 여기 있는 원이라고 하는 게 뭐야? 원이라고 하는 건 중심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루트 30인 점들을 다 모아놨다고. 됐어? 원의 정의가 그거지. 중심 어디 2,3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루트 30인 거. 그럼 5,0까지 거리를 생각해봐. 5,0이 여기 있는지 5,0이 있는지 여기 있는지는 5,0까지 떨어진 거리를 생각하면 된다고. 맞지? 그게 어디야? 그 거리가 여기 있잖아. 여기. 맞지? 여기 형태잖아. 여기다 양쪽 루트 씌우면 거리잖아. 따라서 우린 여기다가 5,0을 넣어보라고. 5,0을 넣어보면 5에서 2 빼면 3, 5에서 2 빼면 3이지. 3의 제곱 계산 아까 5,0을 넣은 거 맞지? 자, 우리 뭐 5,0을 넣으면 맞지? 5-2의 제곱 더하기 0-3의 제곱은 30이라고. 맞지? 그럼 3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이네. 3, 3은 9, 3, 3은 9, 18이지. 18은 30보다 작네. 맞지? 30보다 작으니까 5,0이 어디? 안쪽에 있다고. 원 안쪽에. 여기 5,0이 있어. 맞지? 그럼 이 5,0을 지나는 직선 섬모 PQ의 길이 같지? 직선이 만나는 점을 여기 만나는 점을 각각 뭐라고 한다고? P하고 Q라고 한다고. 아, 이 상황이구나 라고 이제 알면 돼. P하고 Q. 이때 물어보는 이 PQ 길이 최대값과 최소값을 물어본다고. 맞지? 최대값과 최소값. PQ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인데 언제 최대가 돼? 당연히 원의 중심 여기 5,0과 원의 중심, 즉 원의 중심을 지나는, 맞지? 지름이 세팅을 만들어 놓으면 우리 뭐 이때 맞지? 이때 우린 뭐 딱 최대 가장 길겠네. 여기가 P하고 여기가 Q. 맞지? 최대값은 당연히 보면 맞지? PQ 길이의 최대값은 언제? 지름인 경우지. 지름인 경우. 지나가는 경우 맞지? 지름인 경우니까 반지름 루트 30에다가 맞지? 루트 30을 더한 2루트 30이 지름이겠지. 그래서 자, 2루트 30이 최대값이겠네. 최대값. 됐지? 자, 최소값은 언제 최소값이냐면 이건 한번 그림 그려보면 돼. 이게 점점 오른쪽으로 갈수록 맞지? 길이가 짧아지잖아. 이렇게. 길이가 짧아지지? 길이가 짧아지지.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점 PQ 길이가 짧아지다가 언제 제일 짧아지냐면 지금 방금 그렸던 이렇게. 요거 언제? 언제냐면 PQ를 지나는 맞지? PQ를 지나는 직선을 뭐 밑에 PQ를 지나는 선분과 중심을 이었을 때 이게 딱 수직이 되도록 할 때 맞지? 딱 5,0을 지나는 이 점이 수직이 되도록 할 때 제일 짧아지고 이 점을 기준으로 다시 왼쪽으로 돌아가 버리면 이게 길어지잖아. 길어지지 이렇게. 그래서 언제 제일 짧아지냐면 얘네가 언제 원을 기준으로 이 안에 있는 점에 대해서 언제 제일 길어지는 게 지름이었다면 제일 짧아지는 건 이 점을 지나는 뭐 지름에 대해서 수직으로 만나는 경우 제일 짧아진다고. 그치? 위에 그렸던 것처럼. 따라서 우리가 제일 짧은 이 경우를 이 뭐 길이를 구하려면 이 현의 길이를 구하려면 중심이 2,3이고 여기가 얼마? 5,0이라고. 옆에 그림 그리면서 간략하게 그렸어. 반지름 루트 30이지. 반지름 루트 30. 루트 30. 그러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할 수 있잖아. 2,3이랑 5,0 사이의 거리. D는 아까 계산하면서 했는데 얼마? 여기 루트 18이지. 맞지? 계산하면 여기 루트 18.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되지. 피타고라스 맞지? 루트 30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여기 길이를 D라고 하면 맞지? D의 제곱 더하기 얼마? 루트 18의 제곱이라고. 이제 그러면 계산하면 우리 얼마? 30은 D 제곱 플러스 루트 18의 제곱은 18이 되니까 D의 제곱은 얼마? 12가 되겠네. 따라 최소값은 언제? 지름과 수직, 지름과 수직인 경우이고 이 경우 최소값이 되고 이건 얼마? 루트 12가 된다고. 됐지? 이 루트 12인데 루트 12짜리가 지금 뭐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있겠지. 그래서 뭐 2루트 12가 되겠지. 됐지? 따라서 물어보는 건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래. 맞지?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인데 우린 뭐 최대값은 뭐 얼마? 2루트 30, 최소값은 2루트 10이니까 최대값과 최소값 사이에 뭐 길이 PQ 길이가 얼마? PQ 길이가 2루트 30부터 얼마? 2루트 12까지의 범위 안에 있는 거라. 근데 PQ 길이가 자연수라며. 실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했지만 PQ 길이는 이 안에 뭐 자연수라고. 맞지? 그래서 이 범위 안에 있는 자연수를 찾으면 돼.
됐나? 얘는 루트 안으로 넣어버리면 2는 4, 4, 3, 120, 루트 120이고 2는 4, 루트 얼마? 루트 48이라고. 그러면 루트로 찾아버리면 뭐 얘를 만족한 루트 48은 7, 7에 49니까 6점 얼마 얼마지? 여기는 10, 11, 11의 제곱 12의 11의 제곱하면 121이거든. 그래서 11의 제곱 121이니까 10점 얼마 얼마네. 맞지? 따라서 만족하는 자연수의 최대값, 자연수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10이 될 거고 가장 큰 값이 될 수 있는 자연수는 6점 얼마 얼마니까 7이 되겠지. 됐지? 따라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얼마? 17이 된다고. 됐지? 따라서 얼마? 17이 된다라는 거지. 됐지? 끝.